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31장이지요. 이제 성막을 누가 만들 것인가? 앞부분에서 성막 그리고 성막의 기구들 뿐만 아니라 이제 관유와 향유까지 하나님께서 다 말씀하셨죠. 그러면 그 모든 과정을 누가 만들 것인가? 앞에서 두 사람을 하나님이 지목했습니다마는 오늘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31장 1절부터 볼까요? 짧으니까 아마 오늘 빨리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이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누구를 지목하냐면 유다지파, 12지파 중에 유다지파며 훌의 손자이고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합니다. 그래서 지명해가지고 지명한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불어넣어 주셔가지고 사람의 기술로만은 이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또 재주를 이렇게 재주도 주어가지고 하나님의 성막 만드는 일, 또 성막 기구 만드는 일, 제사장 옷 만드는 일, 또 향유와 또 관유 등을 만드는 일을 다 주관하게 합니다. 누가요? 유다지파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입니다. 브살렐, 세 자리 브살렐. 꼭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또 한 사람을 세우는데 이번엔 유다지파가 아니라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즉 브살렐을 도와서 함께 할 수 있는 오홀리압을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도적인 일은 브살렐이 하게 하고 그 보조적인 일들을 오홀리압이 함께 하도록 하죠. 그리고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그 외에 두 사람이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 사람이 함께 이렇게 할 텐데 그 사람들에게 자원해서 아마 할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서 그들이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뭘 만듭니까? 곧 회막, 증거궤, 그 위에 속죄소, 회막의 모든 기구와 떡상이겠죠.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명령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만들게 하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깨달아야 될 것은 내가 여러분 못한다고 못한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 외에 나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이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에게 양보해야겠죠. 은사 있는 사람들에게 양보해야 되겠지만, 그러나 할 사람이 없다면, 그 일을 해야 되는데 할 사람이 없다면, 누군가는 교사를 해야 되는데 교사 할 사람이 없다면 내가 교사의 자격이 안 되더라도 믿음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면서 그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뭘 부어주시냐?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요. 그래서 잘하게 하십니다. 물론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면 최고 좋겠죠. 그러나 은사가 없더라도 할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이 나서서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십니다. 최고로 잘하지는 못할지라도 그 일을 감당하기는 하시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할 사람이 없으면 여러분이 하시고, 더 잘할 사람이 있으면 양보도 하시고. 근데 문제는 뭐냐? 양보하지 않는 것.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양보하지 않는 것, 시기 질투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할 사람이 없는데 난 못한다고, 난 못한다고 거절하는 것. 이게 다 큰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100번 양보해야지요. 그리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면 되지만 꼭 해야 되는데 할 사람이 없으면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감당하겠나이다 이렇게 나가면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신다, 그 말이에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그렇게 했잖아요. 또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자, 이 스스로 자원해서 내가 옷을 짜겠습니다. 내가 뭐 기구를 만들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이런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어가지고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하더라, 그 말이죠. 물론 주도적인 것은 브살렐이 했겠죠. 그리고 오홀리압이 같이 함께 도와서 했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아마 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회막과 그 안의 모든 기구들을 만들기 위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릅니다. 브살렐에게 지혜와 총명, 지식 여러 가지 재주를 주었으며 오홀리압을 조력자로 주었습니다. 브살렐은 유다지파 홀의 손자 우리의 아들이었고 오홀리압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 회막 기구와 제사장의 옷과 심지어는 관유와 향유까지 다 주도하도록 하시죠. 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다시 한번 이제 뭘 강조하면 안식일을 지키라고 말합니다. 안식일을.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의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즉 이스라엘이 이런 안식일을 지켰다면 다른 문화에는 이게 없어요. 애굽에도 없었고 앞으로 가나안 땅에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만의 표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표징으로 받은 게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잖아요. 안식일도 마찬가지예요. 7일째 되는 날 안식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의 표징이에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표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쉬어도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이시고 입혀가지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희에게 거룩한 날이 됨이라. 그날을 더럽게 하는 자는 모두 죽이고 그날에 일하는 자도 모두 백성 중에서 생명을 끊으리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안식의 의미는요, 거룩한 날이에요. 거룩한 날. 예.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하고 말씀 듣고 그런 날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일하지 말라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에요. 그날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날에 회당에 가서 말씀 듣고 가르침 받고 그 일을 했어요. 뭐 누구나 다 믿으니까 전도할 이유는 없고, 그렇죠? 예. 그냥 집에만 누워 있는 게 아니라 안식한다 그래서 아, 나 일했으니까 나 집에서 푹 쉴 거야. 안식일은 그런 날이야. 여러분, 구약의 안식일도 그런 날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 6일 동안 일했으니까 집에서 누워 자야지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여기서 안식은요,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6일 동안 자기 일하고 마지막 7일 때는 육체도 쉬기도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안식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고 말씀 듣고 가르침 받고 이런 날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을 죽이라 그 말이에요. 자기 일. 하나님 일하는 사람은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 또 그날을 더럽게 하는 자들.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거니. 자, 안식일을 지킨다면 그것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킨 거다 그 말이죠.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라. 자, 안식일을 왜 쉬느냐? 하나님이 6일 동안 창조하셨죠. 첫째 날부터. 예. 그리고 일곱째 날 쉬셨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쉬셨다는 의미가 뭐겠어요? 하나님이 일 안 하신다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일 안 하시면요, 세상은 멸망해요. 하나님은 일하셔요. 여기서 하나님이 쉬셨다는 것은 창조의 사역을 마치셨다 그 말. 6일 동안은 창조 사역을 했지만 7일째는 창조 사역을 안 하고 다 마치시고 그 일을 멈췄다 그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은요, 자기 일을 6일 동안 열심히 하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7일째는 그 일을 쉬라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거 쉬고 7일째 되는 날은 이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송하고 그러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인간은 욕심이 많아서 누누이 말하지만 이런 안식일 제도가 없잖아요. 계속 일할 거예요. 주인은 쉬겠죠. 주인은 매일매일 쉴 겁니다. 아니, 안식일뿐만 아니라 잘 쉴 거예요. 그러나 종은 어때요? 주인은 계속 일 시키겠죠. 일 시킬수록 계속 돈이 더 생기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 집에 있는 종들도 다 쉬게 만들었어요. 짐승들도 쉬게 만들었어요. 돈 벌려고 짐승을 얼마나 매일매일 굴리겠죠. 죽지만 않는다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동물에게도 안식을 주시고 종에게도 안식을 주시고 인간도요, 쉬어야 몸이 건강하지 계속 일하면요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은 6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7일째는 그 일을 멈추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라 그 말이에요. 주일의 개념은 더 강하죠. 주일의 개념은 이제 쉰다는 의미보다는 그날이 주님의 날이라는 의미예요. 주님의 날, 부활하신 날, 주님의 날. 그래서 6일 동안은 내가 내 자유롭게 쓰지만 7일은 내 날이 아니라 주님의 날이에요. 그날에 우리 뭐합니까? 예배하죠. 예배하고 또 말씀 가르침 받고 성도 안에서 교제하고 전도할 일 있으면 전도하고, 그날이에요. 그러니까 아예 주일은 내가 예배하는 날이다 생각하고 주일에 <coughs> 내 일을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옛날엔 다 주일날 결혼식 했지만 요즘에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을 생각해서 토요일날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바뀌었어요. 이제는 쉬는 날 하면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밤에도 하잖아요. 밤에도. 직장 끝나고.
그래서 주일은 내 날이 아니에요. 주님의 날이에요. 내가 놀고 먹고 마시고 쉬는 날이 아니라 주님의 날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듣고 안식하고 은혜 받고 위로받고 그리고 또 세상에 나가는 거죠. 자, 여기 보니까 이제 모세에게 다 마치신 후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돌에다가 이 돌은 첫 번째 받을 때는 하나님이 깎으신 거예요. 어떻게 깎았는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하나님이 그 돌판을 준비해 두셨고 거기에다가 하나님 친히 글을 쓰셨어요. 친히 두 돌판에다가 아마 1계명부터 여기 4계명까지 썼을 것 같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 5계명부터 10계명은 인간과 인간 사이 도리를 썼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는 모세가 돌판을 깨트린 다음 두 번째 갈 때는 모세가 이렇게 다듬어서 갔죠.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다 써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성막 건축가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주도적으로 했고 유다지파, 단지파, 오홀리압은 조력자로서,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셨듯이 우리도 내가 해야 한다면 할 사람이 없으면 부족하더라도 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은사를 주셔요. 하게 하십니다. 누가 자신이 있어서 자기를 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뭐 목회가 자신이 있어서 말을 잘해서 아니에요, 여러분. 두려웠어요. 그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내가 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감당이 되어지는 거예요. 잘은 못하지만 감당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꼭 기억하시고 이 주일은 반드시 주님의 날이라는 것도 기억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